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중 S클래스입니다. 십구 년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국토교통부 실거래 시스템에 따르면 이 아파트는 부동산이 뜨겁게 달아오르던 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되었고 작년 구월 육억에 실거래가 되어 마이너스 이억 칠천오백만 원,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살기 원하는 수도권 신축 아파트, 그 중에서도 하락률이 높은 아파트를 추려보았습니다. 삼백 세대 이상 삼십 평대 육 년 이내 신축 아파트 직거래를 전부 제외하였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다면 수도권에서 하락률이 높은 신축 아파트에 대해서 전부 아시게 될 겁니다. 십 위는 의정부 가능동 이편한세상 녹양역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오 년차로 사백십육 세대 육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지하철 일 호선 녹양역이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있고 학교는 버들개초와 녹양중이 걸어서 가기에는 거리가 멉니다. 편의시설로는 종합운동장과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이 근처에 있습니다. 삼십 평 B타입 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저번 구월 사억 이천팔백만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이천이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 평 저층이 매매가 사억 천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 이천만 원부터 있습니다. 구 위는 의정부시 낙양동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 칠 년차로 구백삼십구 세대 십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가 현재 공사 중이고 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의정부 경전철 공재역까지 도보 이십육 분 거리고 학교는 의정부 송산초가 도보 십이 분 거리, 송양중 송양고는 근처에 있습니다. 편의시설로는 지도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근처에 코스트코가 있습니다. 삼십삼 평 B타입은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됐고 이번 십이월 사억 천구백만 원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이천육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이십칠 층이 매매가 사억 천만 원부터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부터 있습니다. 팔 위는 운양동 한강신도시 이 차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육 년차로 천이백구십육 세대 십삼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김포 골드선 운양역이 도보로 십구 분 거리이고 학교는 운양초, 운양고가 도보 오 분 거리고 운양중이 있습니다. 모란공원과 한강중앙공원이 있습니다. 삼십사 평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지난 십일월 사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칠천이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오 층이 매매가 사억 사천구백만 원부터 전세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있습니다. 칠 위는 평택시 죽백동 우미린 레이크파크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 칠 년차로 칠백육십일 세대 구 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
평택 동부고속도로가 이십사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. 학교는 배다리 초중 통합학교가 있고 배다리 저수지가 근처에 있습니다. 삼십삼 평 A타입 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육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저번 십일월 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천이백사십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일 층이 매매가 삼억 칠천만 원부터 전세는 이억 이천만 원부터 있습니다. 육 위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삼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오 년차로 오백사십이 세대 칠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케이티엑스 지제역이 이십사 년 완공 예정이라 완공이 된다면 케이티엑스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 평택 지제역이 도보 삼십 분 거리라 버스로 환승하여 이용 가능하고 학교는 근처에 세아초와 세아중, 평택여고가 있습니다. 삼십삼 평 A타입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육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지난 십일월 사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사천만 원 정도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오 층이 매매가 사억 사천구백만 원부터 있습니다. 오 위는 화성시 봉담읍 봉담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 칠 년차로 천이백육십오 세대 십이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학교는 효행초가 도보 팔 분 거리에 있고 와우중과 와우고가 근처에 있습니다. 이마트가 근처에 있고 근처에 대학교들이 많습니다. 삼십사 평 B타입은 이십 년 십일월 최고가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실거래됐고 지난 십일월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 실거래가 되어 마이너스 이억 천팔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일 층이 매매가 사억 삼천만 원부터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부터 있습니다. 사 위는 김포시 구래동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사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육 년차로 사백육십일 세대 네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지하철 김포골드선 구래역까지 도보 이 분 거리의 역세권이고 학교는 김포호수초와 한가람중이 근처에 있고 양산고가 이십오 년 완공 예정입니다. 이마트가 근처에 있습니다. 삼십일 평 A타입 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칠억에 실거래됐고 지난 십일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일 평 사 층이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 원부터 있습니다. 삼 위는 파주시 목동동 운정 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 사 년차로 천사십칠 세대 십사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학교는 청암초가 십이 분 거리에 있고 근처에 홈플러스와 공원이 있습니다.
택지지구라 반듯반듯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삼십삼 평 A타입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최고가 칠억 팔천만 원에 실거래됐고 지난 시월 오억 사천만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사천만 원 정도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고층이 매매가 사억 구천만 원 붙어 있으며 전세는 삼억 원 붙어 있습니다. 이 위는 양주시 삼숭동 옥정역 로제비앙 메트로파크 일 단지입니다. 이십이 년식 이 년차로 구백사십육 세대 십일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가 이천이십육 년 예정이고 학교는 덕현중이 있습니다. 삼십사 평 이십일 년 삼월 최고가 오억 구천삼백육십만 원에 실거래됐고 저번 십일월 사억 원 정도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일억 구천삼백육십만 원 정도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칠 층이 매매가 사억 원부터 전세금 이억 원부터 있습니다. 일 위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오 년차로 천이백팔 세대 이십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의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지하철 수인분당선 월곶역이 근처에 있습니다. 학교는 배곧 누리초가 이 분 거리 초품아이고 배곧중, 배곧고가 근처에 있습니다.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근처에 있고 바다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삼십삼 평 B타입은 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실거래됐고 저번 구월 육억에 실거래되어 마이너스 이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하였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있는 최저가 매물은 삼십삼 평 오 층이 매매가 사억 구천만 원 붙어있고 전세 매물은 삼억 천만 원 붙어있습니다. 관심지역의 아파트 시세의 변화를 알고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내 집 마련을 하는 그날까지 같이 노력합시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